찬미 예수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순 제5주일입니다. 우리가 성경이 보여주는 구원의 역사를 따라가다 보면 하느님의 안배가 때에 맞추어 아주 적절하고 신비하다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처음 아브라함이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는 이미 늙은 나이였고 메마른 사막지대를 돌아다니는 유목민이었습니다. 그에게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밤하늘의 별처럼 많은 후손을 주고 그 후손이 살아갈 땅을 주겠다는 말씀은 허황되게 들릴 수도 있지만 하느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미 그것을 받아들일 만한 믿음도 주셨습니다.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그 막강한 이집트 군대의 추격을 뿌리치고 갈대바다가 갈라지는 기적을 통해 자유를 얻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차지한 것은 인간의 힘으로는 이룰 수 없는 기적적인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 사건 안에서 하느님의 모든 권능과 가르침이 들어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까지도 유대인들이 지키는 율법의 뼈대는 이 시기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기적적인 이집트 탈출 사건도 하느님 안에서는 구원 역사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출애굽 사건에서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자유를 선물해 주셨고 그 백성은 이 사건에서 체험한 자유를 계속 누리면서 살고 싶다는 그 열망으로 이 하느님의 법을 연구하고 지키는 데 열성을 쏟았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 주신 그 복된 땅에서 하느님께 지은 죄가 너무 깊어 유배를 떠난 백성은 유배의 고통 속에서 자신들의 그 과거를 반성하면서 하느님의 말씀 안에 진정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고국으로 돌아와 하느님의 말씀과 법을 철저히 지키는 그런 사회 체제를 만들어 갑니다. 그러나 사람의 의지로 하느님의 법을 완성하고 진정으로 자유로운 삶을 살려는 그들의 소망은 성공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에게 궁극적인 자유는 죄와 나아가 죽음으로부터의 자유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결국 하느님께서 해 주셔야 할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 출애굽 사건과 하느님의 법을 잘못 이해하고 헤매고 있을 때 하느님께서는 다른 길을 이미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제1독서에서 이사야 예언자는 바다 가운데 길을 내시고 거센 물속에 큰 길을 내신 분, 곧 갈대바다를 갈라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신 분께서 이제 새로운 일을 하려고 하신다고 선포합니다. 이 말씀의 뜻은 앞으로 조금씩 그 뜻이 밝혀지겠지만 이 출애굽, 그러니까 이집트 탈출의 그 역사를 뛰어넘는 새로운 역사라는 것은 아주 분명합니다. 예레미야 예언자도 이와 비슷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안과 유다 집안과 새 계약을 맺겠다. 그것은 내가 그 조상들의 손을 잡고 이집트 땅에서 이끌고 나올 때에 그들과 맺었던 계약과는 다르다. 그들은 내 계약을 깨뜨렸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면서 맺었던 그 계약과는 다른 새로운 계약을 맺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렇게 이사야 예언자가 전하는 새로운 길을 예레미야 예언자는 새로운 계약으로 선포합니다. 구약 성경의 이 후반부는 이와 같은 의미의 말씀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 바오로 사도는 이들 예언자들보다 더 늦게 태어난 사람이지만 이들이 선포하는 새로운 길과 새로운 계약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그 모세 율법과 옛 계약에 충실하게 살다가 예수님을 만나 새로운 계약의 백성이 된 사람입니다. 바오로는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에 이끌리면서 옛 계약이 주는 것과 예수님을 통한 이 새 계약이 주는 은총의 차이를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늘 제2독서 필리피 신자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 그리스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의 지고한 가치 때문에 다른 모든 것을 해로운 것으로, 나아가서는 쓰레기처럼 여긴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바오로는 이전에는 율법에 따라 흠없는 생활로 나는 참 의롭다 이렇게 자부했지만 이제 예수님 안에서는 목적지에 다다른 것이 아니라 달려갈 따름이라고 겸손되이 말합니다. 이제 그는 자신이 얻어야 할 것이 주님의 은총으로 부활의 생명을 누리는 것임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바오로 사도는 믿는 이들이 주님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의롭게 되었다는 것을 선포하면서도 한편 그 목적지에 도달할 때까지 여전히 죄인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사도의 이 말씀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죽으심과 부활로 의로움의 은총을 이미 입었지만, 그러나 아직 온전히 그것이 다 실현되지 않은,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이면서 따라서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느님 나라를 향한 영적 여정을 계속해야 합니다. 영적 여정은 이만하면 됐지 하는 그런 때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영적 여정은 매우 힘들고 피곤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사랑하고 또 사랑받고 있다면 어느 순간에 이만하면 됐어. 내가 그 사람을 더 사랑하지 않아도 돼. 또 혹은 내가 그 사람의 사랑을 더 이상 받지 않아도 돼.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느님 나라를 향한 여정도 그러합니다. 우리는 분명 주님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죄의 용서를 받은 의인이지만 여전히 하느님과 아직 완전한 일치를 이루지 못한 죄인이라고 그렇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오늘의 복음은 그러한 죄와 죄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가 예수님 앞에 끌려 나왔습니다. 그 여인을 끌고 나온 사람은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었습니다. 바오로 사도가 회심 후에 사람들 앞에서 과거의 자신에 대하여 말하면서 나는 율법학자요 바리사이였다고 말한 것이 떠오릅니다. 율법에 충실한 그들이 여인을 끌고 나올 때 아주 당당했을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법에도 이러한 일을 저지른 자를 사형에 처하고 돌로 쳐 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율법 조항에 명백히 그렇게 되어 있다면 율법의 그 누구보다도 능숙한 그들이 그 여인에게 돌을 던져 죽이면 될 일인데 왜 굳이 이 여인을 예수님 면전에 끌어다 놓고 율법에는 돌을 던져 죽이라고 되어 있는데 스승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라고 묻는 것일까요? 이들의 속셈은 아주 분명합니다.
죄를 지은 이 여인도 여인이지만 이들에게 평소 예수님의 가르침이 매우 거슬렸기 때문입니다. 여인을 데려다 놓고 예수님께 당신이 매일 용서, 용서라고 말하는데 이 여인도 용서하는 것이 옳습니까? 대답해 보세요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인보다 오히려 예수님을 얽어 엮는 것이 그들에게 더 중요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으로 지금 그들의 마음이 아주 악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대답을 하지 않으시고 몸을 굽히시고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를 쓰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동작 때문에 발생하는 짧은 침묵의 시간, 이 시간이 상황을 반전시킵니다. 이 장면을 묵상해 보면 처음에는 예수님이 어떤 대답을 하시든 공격하려고 날카로운 그런 비난의 화살을 준비하고 있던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예수님이 무엇을 쓰고 있는지 그리고 무슨 대답을 하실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작은 틈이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는 그런 마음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어떤 대답을 하든 공격하려고 하는 마음 그 사이에 저분이 무슨 말을 하려고 하지? 라고 그런 궁금증이 생긴 것이죠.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하고 말씀하셨고, 성경에는 나이가 많은 이들부터 물러갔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많으면 지은 죄도 많겠고 또 인생을 들여다보는 지혜도 그만큼 더 있겠지요. 가장 중요한 것은 다음에 이어지는 예수님과 여인의 대화입니다. 너를 단죄한 사람이 아무도 없느냐? 하고 예수님이 물으시자 선생님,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자 다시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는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이런 대화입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사람은 하느님께서 더 이상 단죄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하느님의 자비를 입어 죄의 용서를 받은 의로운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그 용서가 완성되는 때를 향해 영적 여정을 하는 여전히 죄인이기도 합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받아들이신 것처럼 우리도 하느님의 사랑에 온전히 감화되어 우리의 형제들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인격이 형성되는 그날까지 우리는 하느님 나라를 향해 영적 여정을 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통해 하느님의 지극한 자비를 입은 사람답게 항상 감사하고 이웃에게 또 그렇게 자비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